어, 그럼, 너무
깨지네 저게. 건물을 얻습니다. 건물은 뭐예요?
어떤 거야?
건무요.
건물이요? 거, 건물이 있어요?
건무. 건물을 얻습니다.
아, 건무, 건무.
네. 어, 일단
아, 건무가 이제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에, 에, 그, 뭐지, 그, 피오라, 피오라 궁극기로 이제, 피드처럼 비대상 그, 재상 지정 불가 됐을 때 쓰는 거라고 해야 될까?
한 명만 때릴까 일단?
알아봐요.
세트 안돼.
아, 아직 초반처럼.
괜찮아요 초반에는. 쭈꾸미야? 쭈꾸미 별로던데. 차라리 쭈꾸미 먹는 오징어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음, 강심 나왔다. 드디어 강심 나왔다.
강심, 강심. 강심이 나왔다.
나왔다. 오막 여기서 싸면 강심 들어가나? 싸지나? 여기는 안 싸지는가 보네.
안 돼, 안 돼. 안 돼.
좀 싸봐야지. 가붕이
이번에 스웨인 게틀인 것 같은데.
페인 기트
맞네. 음.
짜증나는데?
예, 세트 맞죠?
아니 세트가 우리를 공격해. 치사하게. 같은 세트인데 왜. 저 케이트진 진짜 추잡하다. 와,
아,
추잡하다 진짜. 와, 이름도 참 하네.
자, 그럼 후원사 광고 보고 가실까요?
응? 폭격 지원? 경직 상태가 되고 좋은 스킬. 대사용 시간 초기화됩니다. <laughs> 눈에서 레이저가 레이저 나가면 뭐해? 일이 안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아까 걔네, 걔네인데. 스웨인하고 걔네 같은데.
밑으로 갈까요?
마가비. 공들을 잡아야 돼. 나이스.
아, 이거 되게 어렵다, 이거 운영하기.
제이.
<laughs> 눈에서 레이저 나가는데 계속.
주기적 추억이야, 이거. 케이스. 오, 나 왜, 멋지게 했는데?
레이저빔.
이번에 스웨인하고 캐틀이에요.
어씨, 안 움직여.
이거. 기다려봐, 하나 할 거야. 하나?
어, 아까라. 한 방. 거기 앞에 있다. 하나 더 먹어야 돼. 먹었네, 얘가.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이거, 이게 세트지.
햄버거 세트. 강심 중첩 삼백 이상이어야 합니다.
어, 나 강심, 강심 진짜 많았다.
중첩.
저, 체, 저 이제 체력, 체력 많이 해요.
오. <laughs> 네, 접었어요. <laughs>
어, 이거, 람머스 들어올 때, 그냥 끄시면 되겠는데.
응.
자, 하나, 둘, 야!
나이스.
이거지 세트. 세트 더블 사천육백이거든요.
아, 백오십삼밖에 안 돼. 삼백이 돼야 되는데.
어, 또 무적인데요.
세트 안 죽어. 비참. 계속 비참.
어, 저, 어, 저, 저, 저 혼자 게임해보세요. 지켜, 지켜보시려고. 저 혼자 한번 싸워볼게요.
대기하고 있겠음.
컷, 뭐지?
멋지다.
컷.
멋지다. 나 강심 채워야 된다고 삼백까지.
어, 진짜 너무 사기인데, 세트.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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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죄송해요.
한 대라도 줘. <laughs> 기대.
아, 오케이.
잘 살아볼게.
예, 태표즈 나왔다. 어,
어, 얘도 안 죽는데? 큰일 났다.
이번, 이번에 캐트라고 스윈이에요. 한번, 한번 싸워보세요.
스웨인 안 죽을 것 같은데?
한번 싸워보세요.
어, 나 죽었어.
어, 어, 더블 썼다.
그 걔가 누구지? 스웨인이 짱짱하네. 분신 소환해. 어, 스웨인 딜 들어간다. 어, 스웨인 딜 들어가네. 음, 괜찮네.
이번, 이번엔 람머스네. 어, 강신 하나만 더 쓰면 되는데.
하나만 더.
지금 이백칠십오다.
모두 서두르세요.
이겨봅시다.
아레나의 새 파이터가 등장했네요. 아주 좋습니다.
밑으로 갈 거죠? 위로 갈 거야?
왜 이럴까? 오, 강신, 강신 됐다. 강신 됐는데요.
나이스. 이제 큰일났다 니네들. 방심 이천. 터져버리네 그냥. 터져버리네.
더블유들이, 더블유들이, 더블유들이 고정 피해가 이만, 이만이어서 이길 수밖에 없다.